3, 2, 1, start.
자, 오늘도 타바타 시간이에요. 오늘은 자, 엄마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. 오늘 백희 언니 어머니. 자, 우리 시니어 모델 우리 희숙 어머님이 우리 백희 언니 실제 어머니시거든요. 오늘 딸과 엄마 함께하는 운동 타바타 동작 들어갔어요. 자, X 모양을 한 상태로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내면서 가슴 펴고 등 조여주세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그 다음 동작은 팔은 앞으로 우리 계속 X 모양 할 거예요. 이렇게 찍으면서 다리를 무릎을 올려서 knee kick 하듯이 올려주세요. 이때 고개를 살짝 들면 좀 더 등과 가슴 펴져요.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내주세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엔 우리 아까 팔은 똑같다 그랬죠? X 모양에서 팔꿈치 등 뒤로 보내면서 살짝 스쿼트 해주세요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에는 팔 동작 X 모양에서 발 뒤꿈치가 엉덩이를 때려두시듯이 butt kick 하면서, 자, 우리 어머님이 70대라는 게 믿겨지시나요? 따님 못지않은 체력을 갖고 계신 우리 희숙 어머님, 그리고 실제 따님과 같이 운동하니까 너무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함께 해주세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에는 다리를 wide로 knee kick 할 건데요. 다리 방향 따라 팔도 몸통도 그쪽 방향으로 돌아가시면 돼요.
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엔 hip kick인데요. 얘는 좀 까다로워요. X를 하면서 찍으면서 상체를 살짝 숙여서 자, 엉덩이가 자극 오게 뒷다리를 뒤로 뻥 차주세요. 후. 팔꿈치를 찍을 때 다리가 같이 올라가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두 번째 세트. 첫 번째 동작은 자, one step 하면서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내는데 가슴 쪽에서 X 모양으로 그대로 팔꿈치가 등 뒤로 보내면서 스텝. 찍고, 찍고. 자, 박자 맞춰서 찍고 좋아요. 찍고, 후, 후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엔 무릎 올려서 knee kick 하면서 자, 팔은 똑같이 단순하게 계속 X 모양 하면서 등 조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쉽게 익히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우리 스쿼트 하면서 하는 동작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에는 아시죠? butt kick. 발 뒤꿈치가 엉덩이 쪽을 향해서 뒤로 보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대퇴 앞이 늘어나는, 제가 가장 또 좋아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이 butt kick인데, 이 X 모양 등 조인 동작이랑 함께하면 훨씬 더 몸이 유연해지고 좋아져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에는 wide knee kick 하면서 등 조이면서 올릴 때 팔꿈치로 조이고 무릎 올라갈 때 팔꿈치 찍어주세요. 자, 다리 방향에 따라 몸통도 같이 따라가 주세요. 오케이.
3, 2, 1, start.
자, 이번에 우리 두 번째 세트 마지막 동작. 드디어 마지막 동작은 hip kick 하면서 팔꿈치 뒤로 보내 조이기. 얘는 상체를 살짝 숙여야 뒷다리가 뻥 올라가니까 상체를 살짝 숙이면서 동작해주세요. 오금 펴서, 그렇죠.
Finish.
오케이! 오세요, 오세요. 와, 자, 오늘 제가 우리 시니어, 우리 완전 인기 있는 우리 어머니, 저희 모델님이시죠? 우리 시니어 어머님, 또 시니어 어머님이 제 원조 멤버, 우리 백희 언니 친어머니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실 섭외를 한 거였답니다. 우리 엄마였으면 좋겠지만 우리 언니의 또 너무 그래서 반갑고, 원래 이게 원조 멤버랑 또 이제 신입 멤버랑 또 같이 함께하는 요런, 이거는 솔직히 어머니 70대라는 게 믿어지지 않으시잖아요. 70대도 이렇게 합류해서 이런 타바타 운동 할 수 있다는 걸 좀 희망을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콘텐츠를 기획하면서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너무 함께 잘해주시고, 그래서 아, 나이는 정말 숫자가 운동 꾸준히 해야겠구나 느꼈거든요. 오늘 두 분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, 소감.
저도 너무너무 힘나고요. 열심히 해요, 운동.
나 진짜 1년 만에 돌아온 백희 언니.
아, 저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다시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또 열심히 할게요.
네, 언니가 또 어머니 매니저 역할을 하느라고 그동안 못 나왔지만 이제 함께 자주 하는 시간 또 가져볼게요. 다음 시간 또 만나요. 안녕!